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가죽 질감과 심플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한혜진 호보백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부진, 박민영도 선택한 이태리 감성의 스몰 숄더백, 놀라운 할인가로 경험할 기회. 매장 정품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라엘라베어 멜리사 누빔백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. 부드러운 숄더 크로스백, 지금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이만 오천팔백칠십 원에 득템하세요. 르메르 스타일 가방을 찾는다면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가볍고 실용적인 에르센 여성 크로스백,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방수 기능의 넉넉한 수납력까지 갖춰 여행용 가방으로도 완벽해요. 르메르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누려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이탈리아 장인의 손길로 탄생한 고급 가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한혜진, 이부진, 고윤정, 한소희도 선택한 디자인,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버킷 스타일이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합니다. 정품 액세서리 증정 혜택까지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크루아상 백 숄더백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르메르 스타일의 이 가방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십구 퍼센트 할인된